어, 뭐야, 방금 친구 목소리 들렸는데?
무식하면 그냥 엡실론 들 거예요.
그래?
뭐야, 나한테만 들리는 버그였나? 방금 친구 목소리가
에이, 개백이에요. 환생이야.
나한테만 들렸나?
1대1 1대1 1대1.
뭐야, 뭐야, 무기가 뭐야? 어, 총소리 뭐야, 방금? 잘못 들었나? 나 버그 있나? 나 귀가 이상한가? 방금 벡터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? 잘못 들었나?
이거 전쟁 PTSD야.
뭐지?
어, 이상하다. 나 왜 지금 목소리 벡터 소리가 들렸지, 방금?
많이 나.
어, 이거 안 들려요, 이거?
악다가 처음부터 아까는 나.
어?
안 들려요, 이거?
출국께서 너네를 다 죽이라 하셨다.
내 귀가 이상한 거야, 이거?
출국께서 너네를 다 죽이라.
어, 어라?
에이, 뭐 안 들려.
너, 당신 누구야?
출국께서 너희를 다 죽이라 하셨다.
당신 누구야? 당신 누구야?
뭐야 이거, 뭐야 출국께서 너희를 다 죽.
당신!
진짜네? 출국께서 너희를 다 죽.
야, 제발 살려주세요, 제발. 나 진짜 미안해, 진짜. 나 한번 살려줘, 한번 살려줘.
야, 환청이 아니잖아, 이거! 환청이 아니었잖아, 씨.
뭐야.
출국께서 너네를 다 죽이라 하셨어. <laughs> 문 열어! 아, 오케이, 야!
어?
하나 우리가 죽였어! 아, 잘했지?
<laughs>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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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